그러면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하러 온 많은 성도들이 이런 모습으로 앉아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목사가 아무리 외치고 외치고 사도 바울 같은 메시지를 외쳐도 좀처럼 변화되지 않는 이유가 그들의 속에 이런 파괴적 감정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통합된 자아가 분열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파괴적인 감정들, 범죄한 인간 속에 가득한 파괴적인 감정들, 다시 이야기합니다. 우리 속에 불안, 불안정감, 죄책감, 수치심, 분노, 무력감, 우울증, 어, 이런 것들이 우리 모든 인류의 현실이에요. 이거 우리 스스로 해결할 길이 없어요. 왜? 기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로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뭐 무슨 상담을 한다, 심리 치료를 한다, 그래서 미술 치료, 음악 치료, 모래 치료, 무슨 치료, 무슨 치료. 그러나 그거 약간 심틈을 약간 줄일 뿐이지요. 뿌리 채 뽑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인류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 도저히 해결 불가능한 이 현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이게 바로 놀라운 복음인 거예요. 응? 이 복음, 예수님 안에 모든 해결책이 있어요. 어떻게? 자, 개인 정체감을 어떻게 회복해 가는가? 이걸 보겠습니다. 성경은 벌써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미 약속을 주셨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의 후손 또 뱀의 후손. 뱀의 후손은 마귀의 후손이고 다시 말하면 범죄의 그 죄 가운데 빠져있는 인류를 말하는 거죠. 자, 인간의 정체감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의 방법은 뭐부터 시작하느냐? 아담이 그 수, 숨었을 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질문하시면서 찾아오시는 여기부터 시작돼요. 그리고 그동안에 수많은 여러분 선지자를 보내고 왕들을 보내고 주의 종들을 보내시고 말씀을 주시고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이며 법이 어떤 것이며 다 보여주시고, 마침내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 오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속죄 사역을 다 이루심으로 클라이맥스에 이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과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거절, 거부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수치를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는 모든 세상의 수치를 다 양 어깨에 걸머지시고 모든 아담으로부터 마지막 사람까지의 모든 죄를 다 걸머지시고 공공연하게 칼보리로 죽음의 자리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예수님 믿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의 정체감을 다시 되돌려 주시려고 모든 복음의 사역을 완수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한번 그림을 봅시다. 분열된 자아의 재통합을 위하여. 통합된 자, 이게 갈급한 자와 거부된 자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현실 빠졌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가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속죄의 제물이 되심으로 이 인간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참 정말 난공불락의 이 마귀가 쌓아놓은 이 성벽을 무너뜨려 버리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확고한 자아 정체감을 다시 갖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느니라. 주님은 그때 뭐 한 서른세 살 되신 분이셨는데 오래 영원 전부터 본인이 존재했다는 사실, 확고한 자아 정체감을 갖고 계셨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크리스찬들이 믿음으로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기 시작할 때 그때에 이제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성령님이 내주하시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속에 끊임없이 크리스찬의 자아상을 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인간의 정체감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요, 얼마나 정교하게 패턴을 준비하셨는지 그거 연구하는 것만 해도 참 정말 놀랍습니다.
자, 소속감, 그리고 완벽, 완, 완전한, 완전한 것, 어, 다시 말하면 자, 완전함을 잃어버려서 생긴 자존감에 대한 욕구, 그리고 또 통제력에 대한 욕구, 요 세 가지 욕구에 대해서 하나씩 해결해 봅시다. 첫째, 소속감에 대한 욕구는 입양을 통해서 채워진다. 이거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모든 속죄사역을 완수하면 우리가 그분을 믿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그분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 자녀면 뭐예요? 상속자 아닙니까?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이하에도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랬어요. 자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패밀리가 되고 하나님께 소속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시시하게 무슨 단체에 소속이 되고 뭐 어떤 뭐 카톡방에 소속이 되고 뭐 혹은 어느 회사에 소속이 되고 어느 뭐 정치 단체에 소속이 되고 그거 그거 가지고요, 에이, 무슨 뭐 우리가 불안이 없어지고 불안정감이 없어지고 분노가 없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소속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거보다 중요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뭡니까? 성경은 그것을 입양, adoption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소속시켜 주신다. 하나님에게 자녀가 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부성애의 대상이 된다, 그 말이에요. 입양을 통해서 우리의 소속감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자존감에 대한 욕구, 이건 어디서 해결되느냐? 십자가 사랑 안에서 채워집니다. 네, 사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그 희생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용납. 네, 여러분, 한편 강도가 그랬잖아요. 하나도 뭐 잘한 것도 없는데, 예수여, 오늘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좀 생각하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냥 무조건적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게 매우 가치가 있고 소중하기 때문에 너희를 위하여 내가 기꺼이 십자가 고통을 감내하노라. 주님이 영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주님의 사랑의 대상이에요. 우리가 누굽니까? 주님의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주님의 용서를 받을 만큼 가치 있는 존재예요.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valuable하게 가치 있게 여기시지 않습니까? 절대 여러분 자존감 문제 가질 수 없어요. 십자가 사랑 안에서 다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크게 받고 나면요, 뭐 어디 가서 뭐 날 좀 사랑해 주세요, 날 좀 사랑해 주세요, 날 좀 봐주세요, let me see, let me see, 나 좀 봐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예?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아, 교회도 보면 선, 이 성도들 그러잖아요. 목사의 사랑을 좀 더 받고 싶어. 물론 좋은 일이죠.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 사랑 제대로 받고 나면 뭐 다른 인간들의 사랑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좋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자존감이 강해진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제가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한번 크게 깨닫고 나서부터 그다음부터 현저하게 달라진 게 바로 이거더라고요. 누가 좀 안 알아줘도 아이고 뭐 그럴 수 있지 뭐. 예? 봐줄 수 있어요. 아, 물론 알아주고 사, 사랑해주면 더 좋지요. 그렇지만 뭐 어떡합니까? 세상이 뭐 그렇게 만만합니까? 자존감, 자존감이 채워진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통제력에 대한 욕구. 이거 우리 힘으로는 못 채우는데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죠. 음, 성령님이 주시는 소망 안에서 이게 통제력에 대한 욕구가 채워져요. 결, 중, 궁극적인 소망은 뭡니까? 부활의 소망입니다. 아담이 상실한 통제력, 언제 회복되느냐? 완전하게 회복되는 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그때 우리가 무덤을 깨고 부활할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에 의해 우리가 부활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때의 모든 통제력을 다 회복하게 될 텐데요. 그러나 주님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예수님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이 우리 속에 내주하면서부터 생겨지는 절제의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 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 자비, 양선, 충성, 온유. 마지막이 뭐예요? 충성, 온유와 절제 아니에요. 절제. 마지막. 성령님이 주시는 절제의 능력.
그래서요, 성령님이 절제의 능력을 주시면요, 여러분 은혜 받아보세요. 담배 다 끊습니다. 은혜 받아보세요. 술 딱 끊습니다. 노름 끊습니다. 포르노 끊습니다. 예? 좋지 않은 입술에 그 여러 가지 욕, 욕조하는 그런 습관들 끊을 수 있어요. 절제할 수 있어요. 물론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점점 점점 성화되어 가면서 절제의 능력도 커지겠지요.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절제하는 마음. 음? 여러분 이거 마음 얼마나 갖고 계세요? 자, 한번 전체적으로 봅시다. 자아정체감 회복의 길. 요 세 가지, 상실, 욕구, 증상 이렇게 했습니다. 뭐를 상실했느냐? 아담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상실하고 완벽함을 상실하고 힘을 상실했어요. 그 어떤 욕구, 어떤 욕구를 갖게 됐느냐? 하나님을 상실함으로 소속감이라는 욕구가 강해지고요. 또 완벽함을 상실함으로 자존감에 대한 욕구, 힘을 상실하고 통제력을 상실함으로 힘과 능력과 통제력에 대한 욕구가 강해졌잖아요. 어떤 증상이 생겼어요? 소속감이 안 채워지니까 불안과 불안정과 분노, 자존감이 안 채워지니까 죄책감, 수치심, 또 분노, 통제력이 제대로 안 채워지니까 무력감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고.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결했다 그랬습니까? 자, 요 밑에 빨갛게 쓴 거 한번 보세요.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는 믿음으로 나갈 때에 우리에게 자녀가 되게 만들어서 소속감을 충족시켜 주시죠. 예, 일 번이 해결됐습니다. 자, 이 번. 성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끝없는 희생적인 사랑을 부어주시잖아요. 예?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분바되었다. 막 버켓으로, 바켓으로 막 사랑을 부었다 그랬어요. 예. 어마어마합니다. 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사랑이 꼭 필요해가지고 막 자존감을 채워넣기 위해서 누구 인정받기 위해서 막 뭐 자기의 뭐 이름을 높이기 위해 어 뭐 그렇게까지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지요. 그러니까 죄책감이나 수치심이나 분노가 서서히 사라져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통제력을 상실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그동안에 막 무력감도 생기고 우울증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말미암아 충족이 되는 거죠. 자, 요 표를 보시면 아주 멋지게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이제 한번 보세요. 어, 여기 통합된 자, 죄를 지어서 갈급한 자와 거부된 자로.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갈급한 자와 거부된 자가 저 오른쪽에 있는 재통합된 자 쪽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의 능력이 우리에게 미쳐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고 성령이 주시는 절제의 능력을 갖게 되고 그래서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뭐예요? 성화의 과정이죠. Sanctification. 음. 사실 우리 예수 믿는 거 지금 주님 오실 때까지 성화되어 가는 겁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 땅에 어, 숨질 때까지 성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다시 한번 온전한 동그라미가 생기죠. 원이 생기죠. 재통합된 자. 이건 언제 생기는 겁니까? 주님 재림 후에 이 땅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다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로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쓴 그, 어, 잃어버린 자아 정체감의 회복이란 책, 거기에 백팔십칠 페이지에 보면은 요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네. 그래서 제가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다 올렸는데요. 한번 보세요. 그 그림이 조금 비틀어졌습니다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정체감 어떻게 됐습니까? 나는 정말로 속한다. 나는 더 이상 거부되지 않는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 나는 더 이상 부끄럽지 않다. 나는 통제력이 있다. 나는 더 이상 약하지 않다. 뭐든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분열된 자아가 치유되는 과정이 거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잃어버린 자아 정체감을 회복하는 길. 이 기독교 복음의 이십일 세기 버전. 보통 우리가 복음하면은 그냥 뭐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신 부활 그래가지고 우리의 구원 이렇게 연결됐지만, 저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 심리적인 여러 가지 파괴적인 그 우리 심리 상태, 증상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이 이거를 해결해 주시는가, 이 부분들을 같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소 길었지만 제가 이것을 일 번과 이 번으로 나누어서 아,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잃어버린 자아정체감을 회복하는 길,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저는 이거보다 더 중요한 주제가 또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목회자 여러분, 또 예수 믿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아 정체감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자아 정체감을 회복하는 일에 다 소속감을 회복시켜 주시고, 예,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시고 통제력을 회복시켜 주시는 일에 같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 다소 길었지만은 여러분 보시고 이제 한, 한 번 들어가지고 잘 모를 수 있을 거예요. 두 번, 세 번 해서 여러분 속에 있는 여러 가지 파괴적인 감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한꺼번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없어져서 일 년, 이 년 가면서 마침내 예수님처럼 점점 닮아가고 사도 바울처럼 닮아가고, 그래서 어지간해서 화내지 않고 어지간해서 좌절하지 않고 어지간해서 꺾어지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에녹처럼 끝까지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 박순오 티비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